아니요, 여러분들. 이거 뭐 새로운 시즌이 많이 나왔는데 인테르 개떡상 실화야? 아, 난 솔직히 못 쓰기는 해, 이 선수들. 지금 128, 131 진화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어마무시하게 받는데, 어? 요거 진화 때린다고 생각해봐. 나 FC모바일 접어. 일단 이거 둠프리스, 스톤스부, 노보네? 얘는 일단 안 쓸 것 같고, 그나마 좀 차라놀로? 공격 마스터에 얘가 이제 양발 라크, 그 다음에 바스톤이 뭐로 나왔어요? 스톤? 얘도 안 만들어도 되겠다. 아키텍트야? 양발? 힐 to heal? 아, 조졌네 이거. 야, 인기 많은 것 보소. 얘는 혹시 어디서 뽑아야 되죠? 선수팩 지금 상점에서 파나? 6월 특가. 아, 근데 이거 특가팩을 요즘 엄청 많이 낸다. 아, 여기서 나오네. 일단 전수권도 지금 여러분들 할인하고 있나요? 제가 크포를 갖고 왔는데 전수를 못해서. 케인. 캬, 이거지. 이거야. 전수권 5개 정도면은 내가 팍팍 써주지. 어? 아, 이게 지금까지 그 많은 유저들 팀가를 막은 시스템이라니까? <clears throat> 근데 본가에서 안 나오면 아마 안 나올 거임. 스네이더. 빰. 전수 완료. 아마 이렇게 되면 오버롤이 200이 되나연? 아, 나 이거 스부가 없구나. 막스맨. 야, 코인 녹겠다 녹아. 어? 혹시 이거 이런 얘기하기 그런데 코인 할인은 안 해주나요? 너무 비싸. 각성에 들어가는 코인이랑 스부 레벨업에 들어가는 코인 너무 비싸. 진짜 이거는 그나마 귀여운 수준이지 여러분들. 그 레각제 들어가는 그 30 이상의 각성들 때려보잖아요? 진짜로 코인 녹아. 제가 이거 복귀하고서 1억 코인 모은다고 했는데 지금 스부랑 이것저것 쓰다 보니까 벌써 또 6천만이야. 윙에다가 스네이더를 넣으면 내 오버롤은 한 199? <gasps> 아, 오버롤 200 찍고 싶은데? 아, 이거 어떡하냐? 진짜 코앞인데? 오늘 선수 영입까지 해가지고 200 찍어보죠 여러분들. 이게 맞잖아. 나 200 진짜 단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어. 파머씨 나가주시고요. 아, 케인도 지난주에 팔았어야 했네. 가격이 조금만 오르면은 어? 안 팔려. 솔직히 신규 티람 너무 사기다. 맞긴 해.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어차피 못 사. 큰 손형들 아니고서 못 사. 그냥 포기해.
상대로 만나면 아, 저 티랑 좋구나, 아프다, 이게 그냥 맞아야지 뭐. 우리 뭐 어쩔 수 없어. 그냥 바라만 보죠. 다행히도 와킨스는 지난번에 판매 걸어놨는데 팔렸네요. 얘를 오진으로 만들었을 때 이렇게? 안 되네. 그러면 삭제. 여기에 루시우 오진 들어오면? 나 이거 몇이더라? 한 10, 10, 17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50, 아, 이걸로 해야 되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특별훈련 레벨이구나. 나는 각성 몇인 줄 알았네. 에헤이. 한 54 되지 않을까? 53이나? 여기가 피구 들어오면은 되지 않을까요? 그죠? 잠깐 다시 불러와봐. 저거 그거네. 조콜이 지금 수부가 많이 깎였네. IM 피구 들어오면 끝날 것 같은데? 200? 잠깐만. 요거. 아, 얘도 수부가 깎이긴 하네? 아니, 54, 55인가 보다. 어? 이러면 또 진화 오버롤이 까이네. 답이 없는데요? 내가 봤을 때 얘가 육진되면은 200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안 되네. 이래도 에라이 선수 2명 영입해야지 뭐. 일단은 그러면 여러분들 피구는 직작이 쌉니까? 데려오는 게 쌉니까? 3,000억? <clears throat> 얼마지 오버롤이? 131? 지난번에 크포랑 똑같은 거네. 사진이 2,000억. 아, 근데 이거 사진 상한가에 구하면 개꿀이긴 하겠다. 가격이. 원트에 아마 300억 들어갈 텐데 2,300억에 만들 수 있는 거네. 피구 오진 그냥 데려올게요 이거는. 왜냐면 최근에 너무 진화로 도파민을 많이 느꼈어. 축하드립니다. 제가 사갈게요 선생님. 어차피 이거 조콜 판매하면 그래도 조금 payback 될 거야. 루시우 비디치냐? 그거 아직 안 정했어요. 제가 현질을 하게 되면 원래 카누나 BA라도 보려고 했는데 너무 딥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팀 맞추는 게 고민 중. 아직까지 센터백은 루시우 비디치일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왜냐면 미터 형이 그냥 그렇게 추천을 해줘가지고 그대로 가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뭐 시청자분들은 바스토니를 추천해주긴 했는데 난 비디치 좋아해. 이번 영입으로 오버롤 200은 힘드네요. 잠시만요. 피를로나 한번 진화 때려볼까? 뭐 원트에 900억이야? 잠깐만, 아니구나. 540억? <gasps> 뭐 개비싼데? 대충 510억의 원트 딱 한 번 해볼만 하다. 이때 아니면 언제 해보겠어. 가자. 오진 복구도 터진다면 그 무슨 소리지? 진복권 킬 건데. 1, 2, 3.
이번에는 재물 없이 갑니다. 지난번에 이 튀람 때 너무 많은 걸 느꼈어. 아, 근데 여러분 이게 맞긴 하잖아. 아니, 그러니까 피구에다가 진복권 킬 바에는 우리 팀 내에서 오버롤이 가장 높은 피를로를 하는 게 맞다니까? 붙으면 개꿀이니까. 갑니다. 슛! 잠깐 7개만 더 모으면 되나? 6개? 잠깐 타임. 나 아마 있을걸? 여기 근데 500억을 더 태워? 아, 뭐 얘네 팔리겠지 뭐. 어? 안 팔리면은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고. 와, 요 친구들을 사야겠네. 이게 팩에서 지금 나온 애들이어가지고 요거 넣으면 될 듯? 두 번째 도전. 근데 이거 터지면은 당분간 진화 못 눌러요. 저 진복권 없어요 이제. 수용이 형 가자. 육진 가자. 슛! 풋! 아니 근데 여러분들, 아니 나 133도 이렇게 힘든데 138, 136은 어떻게 만듦? 팀에 변화가 없다.